I think the girls with their nails done now.
안녕하세요, 공구플러스입니다. 오늘 촬영할 제품은 제이디가든에서 나온 고압 세척기입니다. 모델명은 제이디 일육오이고요. 자흡 기능이 있는 제품입니다. 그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다른 고압 세척기와는 다르게 크기가 컴팩트하게 나온 제품인 것 같습니다. 구성 상품은 고압 세척기 본체와 쇼건, 거품 세제 용기, 원터치 노즐 연결대, 금속 노즐 연결대, 금속 노즐 삼 종하고 수도 연결 니플, 자흡 호스용 커넥터, 자흡 호스용 필터, 원터치 연결 니플 두 개, 일 점 팔 자흡 호스와 팔 미터 고압 호스, 그리고 설명서, 그리고 노즐 클리너 일 종으로 총 열네 개의 구성 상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압력이 최대 백육십오 바로 나온 제품이고 인덕션 모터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자흡 기능이 있어서 수도를 바로 연결하지 못하는 옥상이나 야외에서도 물을 담아 사용이 가능해서 참 편리한 것 같습니다. 보통 고압 세척기라고 하면은 십 분 정도 연속 사용을 하면 오 분 정도는 쉬어줘야 되는 제품들이 대다수인데요. 이 제품은 인덕션 모터로 훨씬 장시간 사용이 가능해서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토출량은 일 분에 십이 리터로 굉장히 크고 휴대성이 용이해서 세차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나 클린 사업을 하시는 분들께서도 구매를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그러면 현장에 나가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노즐이 삼 종으로 있습니다. 이 노즐은 각도가 정해져 있는 노즐인데요. 이 노즐을 사용해서 작업 용도에 맞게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테스트를 하려고 현장에 나왔습니다. 일단 분사의 압이 어느 정도 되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기본 노즐을 장착했는데 이제 노즐 분사 각도가 자동으로 조절되는 노즐입니다. 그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압 세척기가 어느 정도 비거리가 나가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즐별 수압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백육십오 바의 힘이라서 그런지 힘이 강한 걸 느낄 수 있었고 여러가지 노즐로 다양하게 사용을 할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호스를 길게 연결해서 멀리 분사가 되는지 테스트를 해보았는데요. 일단 호스는 백 미터 호스입니다. 압이 떨어질 줄 알았는데 백 미터 호스를 연결해서 사용을 해도 압이 생각보다 많이 세서 놀랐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이것으로 대다수 사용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거품을 넣어서 세차를 할 수도 있고 여러가지 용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늘 제이디가든 고압 세척기를 사용해 봤는데요. 작은 크기에 이 정도 스펙이 나온다는 게 참 놀라웠고, 금액은 십만 원 후반대로 다른 인덕션 모터를 탑재한 고압 세척기에 비해 가격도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오늘 고압 세척기를 리뷰해 봤는데요. 좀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에 링크를 걸어 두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앞으로도 더욱더 노력하는 공구플러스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irls with their nails done. I think the girls with their nails done now.